저는 지금 여수석유화학고 공정운전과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지금부터 공정운전과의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니, 이게 무슨 수업이에요?
네, 이것은 실제 플랜트 엔지니어링 전문 VR 프로그램입니다. 실제 플랜트를 이해하고 또 실무 지식을 쌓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
공정운전과, 이름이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. 공정운전과 어떤 곳인가요?
원유 정제, 석유화학 원료 제조 및 석유화학 제품 제조를 담당하는 석유화학 공장의 시스템을 관리하며 석유화학 가공장치 조작원, 석유화학 제품 성분 분석원, 유해물질 배출 관리원 등 위험물 및 가스 직무 분야의 영 마이스터를 배출하는 과입니다.
취업을 하려면 자격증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격증 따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.
네, 학생들이 정규 수업과 방과 후 수업을 통해 환경기능사, 화학분석기능사 등을 취득하기 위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이곳에서는 어떤 수업이 이루어지죠?
아무래도 저희가 취업하고자 하는 곳은 저희 산업과 생활에 꼭 필요하지만 위험물을 취급하는 곳이기에 위험물 자격 취득자를 반드시 채용해야 하거든요.
그런데 학교만 열심히 다녀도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다고 들었어요.
저희가 바로 지금 듣고 있는 이 수업이 그 비결인데요. 내부 평가 9과목과 600시간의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모두 위험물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.
그럼 공정운전과를 졸업하면 어떤 꿈들을 이룰 수 있나요?
보통은 석유 및 화학물 가공장치 조작원, 환경공학시험원, 화학공학시험원, 산업안전 및 위험물 관리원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.
어, 너 왜 여기 있어? 아까 학교 소개하지 않았었어? 여기서 어떤 수업을 하나요?
우리 과는 공정설비과인데 공정설비과는 공정설비 및 석유화학 공정의 설비를 유지 보수하고 기계장비 설치 및 정비원, 플랜트 배관원, 용접원, 비파괴 검사원 등의 직업 분야 영 마이스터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
설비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될 자격증도 많지 않나요?
저희 과에서는 캐드 기능사, 공유압 기능사, 설비보전 기능사, 비파괴 검사 기능사 등 여러 자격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자격증 딸 게 한두 개가 아닌데 그걸 언제 다 하죠?
일단 필기시험만 합격하면 실기시험은 학교에서 알아서 다 도와주니까 열심히 실습하면서 몸에 익히기만 하면 전부 내 것이 되는 겁니다.
이 수업은 어떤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건가요?
산업기사 자격증 취득을 준비하고 있어요.
산업기사요? 기능사가 아니라 산업기사요?
네, 사실 취득이 어려운 자격증이긴 한데 저희 학교는 과정형을 통해 시험을 치르고 있어요. 방과 후 시간에는 산업기사 수업을 듣고 내부 평가를 통해 점수를 쌓아가는 거예요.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학교는 저희 학교가 국내 유일일걸요?
저도 잠깐 해봤는데요. 쉽지 않네요. 오늘은 일일 리포터에만 열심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공정계전과 시원하게 어떤 과인지 소개해 주시죠.
공정계전과는 석유화학 공장 가동의 에너지원인 전기 배전 및 배전반 설치, 그리고 전기 제어 및 제어 정비에 필요한 전기기기 설치 및 정비원, 그리고 전기 배선원, 그리고 전기기기 설치 및 정비원의 직무 분야 영마이스터를 육성하고 있습니다.
공정계전과에서는 어떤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쪽집게 강의를 해주시나요?
네, 저희는 생산자동화 기능사, 전기기기 기능사, 전자기기 기능사, 전기공사 기능사, 정보운용 기능사 등을 취득할 수 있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
혹시 이 수업도 자격증 취득에 관한 수업인가요?
네, 지금은 생산자동화 산업기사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.
생산자동화 산업기사도 학교에서 딸 수 있는 건 아니죠?
물론 저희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과정형 평가를 실시해서 생산자동화 산업기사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. 방과 후 수업을 통해서 수업을 듣고 내부 평가 시험을 통해 점수를 쌓아서 취득할 수 있습니다.
와, 대박!
대박!
우리 학교에는 Achievement Path 제도가 있는데요. 빠르게 목표를 정하고 시기에 맞는 구체적인 활동을 하며 준비된 인재로서 목표하는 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학교의 명장 선생님들이 직접 만든 10종의 교과서를 통해 산업 맞춤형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.
우리는 1학년 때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.
꿈에 닿기 위한 노력, 지식, 능력, 경험과 인성을 겸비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취업 명문 여수석유화학고등학교로 오세요!